수학 이십육, 이십칠 쪽입니다. 탐구 수학 시간입니다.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을 그림으로 나타내어 볼까요? 분수의 나눗셈을 이미 배운 주변 사람들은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을 그림으로 어떻게 나타낼지 조사해 봅시다. 자, 이미 배운 사람이니까 여러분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겠죠? 부모님이나 아니면 뭐 형제 자매, 언니 오빠 이런 사람들한테 한번 조사를 해보는 시간이에요. 과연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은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을 그림으로 어떻게 나타낼까요? 예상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을 생각해보면 되겠죠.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그림으로 나타내는 방법이니까 음, 우리가 뭐 물건을 이용할 수도 있겠죠. 물건을 이용하는 경우는 어떤 물건을 주로 이용할까요? 우리가 분수에서 많이 사용했던 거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피자를 이용할 수도 있고 사과를 반으로 자를 수도 있고 초콜릿을 나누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저학년 때 분수의 셈에서 많이 사용했던 물건들이었어요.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수직선을 이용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수직선을 이용해서 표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요만큼을 일이라고 하면 요만큼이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이런 표시 방법을 사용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띠를 이용할 수도 있을 거예요. 띠. 띠는 수직선과 다르게 이렇게 리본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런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기도 요만큼이 일이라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요런 것들을 아마 이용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우리의 예상이 어떻게 맞을지 한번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한테 빈 종이를 주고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을 설명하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라고, 그 다음에 그걸 계산해서 계산 방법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럼 주변에 뭐 엄마가 계시거나 언니나 오빠가 있으면, 누나들이 있으면 한번 물어보고 조사해 보도록 합니다. 그런데 혼자 있는 친구들도 있죠. 부모님 출근을 하시거나 혼자 있는 친구들은 딱히 물어볼 방법이 없으면 본인이 생각나는 방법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한 가지 이상의 방법은 꼭 해주세요. 많이 하면 할수록 본인한테 유리한 겁니다. 만약에 주변에 아무도 없어서 저는 물어볼 사람이 없어요. 부모님 오실 때까지 너무 오래 기다려야 돼요 하는 사람들은 최소한 본인이 생각하는 방법이라도 한 가지 적어주세요.
그러면 요 부분은 여러분들이 채워서 한번 해주시고요. 다양한 것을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이 나중에 기억에 잘 남아서 분수의 나눗셈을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자신을 위해서 열심히 한번 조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리고 나서 가장 잘 설명한 방법이 누구였는지 여기다가 그리고 그 이유를 한번 써주세요. 뭐 어떤 게 가장 쉬워 보였다, 설명하는 것이 명쾌했다, 뭐 이런 식으로 가장 잘 설명한 사람을 쓰고 이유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다 들었다면 우리도 한번 글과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선생님은 두 가지를 한번 해볼 텐데 여러분들은 우리 아까 예상했던 게 뭐가 있었나요? 사물을 이용할 수도 있었고 수직선을 이용할 수도 있었고 그 다음에 띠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 음, 수막대라고 하죠. 막대, 띠나 막대 같은 모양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선생님이 첫 번째는 사과를 한번 이용해 볼게요. 뭐 사과, 피자 다 괜찮은데 선생님의 예시입니다. 여러분들은 다른 걸로 하셔도 돼요. 사과를, 사과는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예쁜 사과가 있습니다. 이왕이면 색깔도 예쁘게 칠해주겠어요. 자, 이렇게 사과가 있는데 이 사과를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반이잖아요. 반씩 나눈다 이런 의미죠. 그럼 반씩 나누면 사과를 자른 단면을 칼로 잘랐어요. 자른 단면을 한번 이렇게 그려줘 볼까요? 여기 씨가 이렇게 들어있겠죠? 꼭 나비같이 생겼네요. 자, 이렇게 자른 단면을 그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말로도 설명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림과 글을 적절히 이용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사과 한 개를 이분의 일씩 나누면 두 조각이 나왔죠. 그럼 몇 명이 먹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두 명이 먹을 수 있죠. 두 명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은 몫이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두 명이 먹을 수 있으니까 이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수직선을 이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수직선을 이용하면 자, 일만큼을 일단 나타내야 되겠죠. 자, 그리고 반씩, 여기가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씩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몇 덩어리가 생기나요? 요렇게 하나가 생겼고요. 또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가 생겼죠. 그러면 두 덩어리가 생겼네요. 말로 한번 써볼까요? 일을 이분의 일씩 나누면 얼마가 돼요? 여기 이분의 일이고 여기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이 몇 개가 돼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두 개가 됩니다. 그러므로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은 이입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겠죠. 또 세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세 번째는 선생님이 칸이 좀 좁으니까 옆에다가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제는 띠나 막대를 이용해 볼게요. 자, 막대는 이렇게 한 개를 표시할까요? 여기에 일인데 이걸 반씩 나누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이분의 일이 되고 여기가 이분의 일이 되죠. 그럼 요것도 말로 한번 설명을 해보죠. 뭐 이거를 리본이라고 해볼까요? 아니면 테이프로 해도 되고요. 리본 일 미터를 여기 미터라고 한번 해볼게요. 일 미터를 이분의 일 미터씩 나누면 몇 명이 사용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두 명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은 이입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이 제일 좋은가요? 그림으로 사물을 이용해서 설명할 수도 있고 수직선을 이용할 수도 있고 띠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방법을 선택을 하시고요. 만약에 사물을 선택했다면 이 물건을 좀 바꿔주세요. 뭐로 바꿀 수 있을까요? 아까 우리 봤던 것처럼 피자도 되고요. 또 동그란 게 뭐가 있을까요? 뭐 피자 말고 부침개가 있을 수 있을까요? 부침개도 있을 수 있고 초콜릿 아니면 빵, 빵도 있죠. 동그란 빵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다른 것들이 있으니까 수박 이런 것도 괜찮겠죠? 그래서 나눠보도록 하시고 수직선과 막대, 막대에서는 리본이 아니라 테이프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죠? 테이프 일 미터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아니면 뭐 철사 일 미터 이런 것도 가능하죠. 긴 거를 나누는 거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더 많은 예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바꿔서 한번 셋 중에서 하나의 예를 선택해서 여기다가 글과 그림으로 나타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유가 된다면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한테 설명하는 기회도 가져보세요. 그리고 느낀 점도 한번 써보도록 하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분수의 나눗셈을 모두 배웠습니다. 자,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